자, 안녕하십니까, 다잡웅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갑오징어를 이틀 동안 이백오십 마리를 잡았는데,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운영 방법이랑 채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오늘은 이제 조류에 따라서 액션은 어떻게 줬는지 제가 이백오십 마리 갑오징어를 잡았던 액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션법을 먼저 들어가기 전에 영상에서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게 뭐냐면, 자, 바닥을 찍고 낚싯대를 들 때 어느 강도의 힘을 가해서 드냐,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보통 베이트 릴을 파지를 하잖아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자, 손가락 두 개는 앞쪽을 잡고 두 개는 뒤쪽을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지를 많이 하는데, 채비를 들어 올릴 때 이 손 전체의 힘을 가하는 게 아니라 이 앞쪽에 있는 손가락 두 개만 무게감 실리도록 낚싯대를 들어줍니다. 이렇게 어, 이거를 한번 해보시면 앞쪽에 무게감이 실리게 이렇게 들어주시면 대략 어느 정도의 힘이 가해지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앞쪽에 있는 손가락 두 개만을 이용해서 슥, 이 뒤에 있는 손가락은 그냥 낚싯대를 빠뜨리지 않게끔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뽕돌이 살짝 들릴 정도만, 정도만 힘을 줘서 입질을 확인을 합니다. 이거 굉장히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 그리고 이 뽕돌을 얼마나 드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이거는 제가 먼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지금 앞에 보이는 가지채비는 대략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가지채비입니다. 이제 조류가 빠를 때는 어쨌든 가지가 쭉 뻗기 때문에 저희가 바닥에서, 바닥에서 봉돌을 이렇게 살짝만 들어도 가지가 이렇게 뻗어 있기 때문에 입질을 금방 느낄 수가 있거든요. 조류 세기가 이제 정조 시간이나 자, 물이 멈추는 시간에는 가지줄이 길게 되면 가지줄이 쫙 뻗는 게 아니라 살짝 slack line이 생깁니다. 가지 라인에. 이랬을 때는 뽕돌을 바닥에서 좀 더 많이 들어주시거나 이렇게 운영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채비를 짧은 걸로 바꾸잖아요. 단차를 한 삼십 센티미터로 이렇게 바꾸기 때문에 뽕돌을 바닥에서 굳이 많이 들지 않더라도 입질 확인이 가능한 겁니다. 또 뽕돌은 제가 바닥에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만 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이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채비를 좀 더 들어보시면 돼요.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입질 느낄 수 있을 만큼의 뽕돌을 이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가지줄을 짧게 안 쓰시는 분들은. 저희가 흔히 갑오징어 낚시를 할 때 방법이 보통 두 가지가 있잖아요. 끝보기 낚시가 있고 아니면 무게감 낚시. 보통 크게 두 개로 나눠지는데, 저는 이거 두 가지를 모두 사용을 합니다. 나는 끝보기만 하루 종일 주구장창 하는 것도 아니고 무게감만 하루 종일 주구장창 하는 것도 아닙니다. 기본적으로는 제가 무게감 낚시를 하지만 어느 특정한 부분에서는 이제 끝보기 낚시도 같이 합니다. 이것도 같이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 조류 상황이 느릴 때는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영상에서는 자, 바닥 찍고 한 삼 초 스테이 했다가 쓱 들어보세요. 없으면 또 바닥 찍고 삼 초 기다렸다가 쓱 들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자, 그렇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갑오징어 낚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아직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기본적인 운영부터 일단 손에 익으셔야지 좀 더 어려운 액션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운영을 할 때도 있지만 정말로 제가 쓰는 액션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안 갈 때, 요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바닥을 찍어요. 바닥을 찍고 천천히 듭니다. 천천히. 아까 제가 파지법 말씀드렸죠? 앞에 손가락 두 개에 낚싯대 무게감이 실린 상태에서 쭉 들어요. 쭉 들어요. 초리대 움직임이 미동이 없게 여기서 쭉 든 다음에 없으면 또 내립니다. 그리고 또 텐션 잡고 쭉 들어요. 자, 뽕돌로 설명을 한번 드리면, 자, 여기가 바닥, 바닥을 찍고 천천히 올립니다. 천천히. 그리고 다시 바닥 찍고 텐션 잡고 천천히 올려요. 올릴 때 입질이 어떻게 들어오냐, 이거는 제가 초리대로 보여드릴게요. 저 바닥을 찍고 쭉 올려요. 천천히 한 삼 초에서 사 초 정도를 세면서 올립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바닥 찍고 다시 텐션 잡고 초리대가 긴장을 한 상태에서 쭉 하나, 둘, 셋, 넷 하고 또 바닥을 찍어요. 이 상태에서 갑오징어 입질이 들어오는 형태가 몇 가지가 있는데, 바닥을 찍고 뽕돌이 쭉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안 올라오는 느낌이 날 때가 있습니다. 요때가 입질 한번, 그리고 뽕돌이 떴어요. 뜬 상태에서 갑오징어 달라붙으면 채비를 쭉, 쭉, 쭉 잡아 당기는 느낌이 납니다. 한 번 내지 두 번. 앞에서 제가 끝보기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초리대를 보시면, 자, 바닥을 찍었어요. 바닥을 찍고 쭉 올리다 보면 초리대만 이렇게 탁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좀 과도하게 제가 표현을 한 거고, 정말 미세하게 쭉 올라오다가 이런 느낌이 날 때가 있어요. 살짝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날 때도 바로 챔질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갑오징어 낚시를 할 때 입질을 보는 패턴이 보통 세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바닥에서 뽕돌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딱 들 때 이 뽕돌이 안 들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거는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한번 이건 잡아보시면 느낌이 금방 오실 텐데, 저희가 바닥을 찍고 쭉 올려요. 또 바닥을 찍고 같은 힘으로 올리는데 이게 안 들릴 때가 있어요. 이때는 후킹을 해서 챔질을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 뽕돌이 바닥에 떴어요. 뽕돌이 바닥에서 떴는데 쭉쭉 잡아가는 입질이 손으로 느껴질 때가 있고, 초리대를 보고 있으면 초리대가 팁이 살짝 살짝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챔질을 해줍니다. 자, 세 번째 입질은, 이건 많은 입질은 아닌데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바닥을 찍고 계속 운영을 하잖아요. 이렇게 바닥을 찍고 들고 바닥을 찍고 들고 바닥을 찍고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자, 바닥이 찍혀야 될 타이밍에 바닥이 안 찍힐 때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바닥, 입질 확인, 바닥, 입질 확인, 바닥 이어야 되는데 바닥에 안 찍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도 챔질. 조류 상태가 느린 상태에서는 저는 이렇게 입질 파악을 세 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가지 채비를 여러 가지 못 챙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 가지 채비를 쓰셔도 됩니다. 그 조류의 세기에 따른 채비도 제가 한번 이따가 뒤에서 추천을 해 드릴게요. 채비가 배 밑으로 들어가거나 배 바깥으로 나갈 때는 거진 무게감 낚시로만 합니다. 왜냐면 채비가 배 밑이나 바깥으로 나가는 상태일 때는 물살이 굉장히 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채비 액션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바닥을 계속 찍는 게 더 중요합니다. 물살이 빨라질 때는 팔십 퍼센트 이상은 무게감 낚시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자, 물살이 빠를 때는 바닥만 잘 찍어 주시면 돼요. 자, 바닥을 찍고, 자, 채비가 만약에 배 밑으로 간다 하면은 채비도 아마 이렇게 사선으로 가 있을 겁니다. 사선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바닥을 찍고 있을 거예요. 채비가. 이때도 이제 쓱 들어보고, 이때도 많이 안 들어보셔도 돼요. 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만. 그 대신 바닥은 계속 유지를 해주신 상태에서 한 삼 센티미터 또 바닥 찍고, 그리고 또 삼 센티미터. 이 상태에서도 저도 계속 초리대 끝을 보고 있으면 똑같이 초리대만 딸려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빈도수가 많진 않아요. 그 입질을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웬만하면은 물살이 빠를 때는 무게감 위주로 낚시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채비가 바깥으로 나갈 때도 그때는 채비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바깥으로 했을 때가 이때는 자 이렇게 당겼다가 또 놔주고 당겼다가 놔주고. 여기서는 좀 유의할 게 물살이 빠를 때는 뽕돌을 최대한 저는 무거운 걸 씁니다. 뭐 오늘 제가 십육 호를 쓰고 있다가도 물살이 빨라져서 채비가 빠르게 이동을 한다 하면은 뽕돌을 십팔 호, 이십 호 바로 교체를 해버려요. 물살이 빨라질 때는 그렇게 뽕돌을 바꿔줘야 채비 운용이 굉장히 쉬워지기 때문에 자, 뽕돌은 좀 무거운 걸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 바닥을 찍고 한 이, 삼 센티미터 들어주고 또 바닥 찍고 이, 삼 센티미터 들어주고, 이, 여기서 느끼는 입질은 이제 들었을 때 뽕돌이 이제 안 올라오면 바로 챔질, 이런 식으로 해서 입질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낚시를 하다 보면은 낚싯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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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반대로 이런 액션을 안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낚싯대를 흔들어 주는 액션을 쓰긴 쓰는데 물살이 빠를 때는 안 씁니다. 물살이 빠를 때는 안 쓰고 물살이 죽었을 때, 흔히 말하는 뭐 정조 시간대, 이럴 때만 제가 액션을 좀 크게 주는데 그 액션을 주는 방법은 저는 이렇게 또 주고 있습니다. 자, 채비가 바닥을 딱 찍잖아요. 채비가 바닥을 딱 찍으면 보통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낚싯대 끝을 막 이렇게 흔들어 주는데 저는 좀 다르게 줍니다. 일단 낚싯대 텐션을 잡고 이 텐션을 풀어요. 그리고 다시 텐션을 잡고, 뽕돌은 바닥에 다 있는 상태입니다. 텐션을 줬다가 텐션을 풉니다. 다시 또 텐션을 잡고 텐션을 풀어요. 그리고 다시 텐션을 잡고, 그리고 나서 채비를 올립니다. 보통은 두 번에서 세 번 이렇게 크게 액션을 주고요. 조류가 느려질 때는 에기의 움직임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인위적으로 액션을 좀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라인 텐션을 줬다가 풀지만 텐션을 잡은 상태에서 낚싯대 끝을 털어주는 이런 액션을 주셔도 돼요. 본인이 하시기 편한 액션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살이 빠를 때는 저는 굳이 낚싯대를 털진 않고요. 조류가 느려질 때만 이런 액션을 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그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조류가 느릴 때는 자, 바닥을 찍고 액션을 액션을 한 두 번 정도 주신 다음에 텐션을 잡아요. 그리고 쓱 듭니다. 쓱 들고 입질 파악 세 가지, 무게감, 그리고 이 채비가 쭉쭉 끌고 가는 느낌, 그리고 초리대가 휘는 느낌, 이 세 가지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조류가 빠를 때는 거의 웬만하면 무게감 낚시로만 합니다. 바닥을 일단 최대한 바닥을 찍는 데 집중을 해서 바닥을 계속 한 삼 초 정도 유지를 하고 있다가 살짝 들어보고 이걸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고요. 그럼 조류 세기에 따른 채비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보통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눕니다. 두 가지로. 조류가 느릴 때 빠를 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이번에 제가 낚시 갔을 때가 사리물 때였어요. 사리물 때. 사리물 때였는데 요때 제가 저 말고 예전에 나폴리오 사무장님이었던 분이 그날 타셨는데, 와, 이분도 잘 잡으셨거든요. 이분이 그때 한 백육십 마리인가 잡았어요. 백육십 마리. 이분 채비는 이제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느릴 때 저는 채비 두 가지를 들고 다닙니다. 가지줄이 여기는 삼십, 뽕돌이 이십 이렇게 쓰고 있고, 빠를 때는 대략 사십, 뽕돌 이십 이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느릴 때는 그럼 언제가 느릴 때냐, 이제 조류 세기로 볼게요. 조류 세기로, 조류 세기가 영에서 사십 이하, 그리고 빠를 때는 사십에서 칠십오 이하 조류 세기, 그리고 사리 때는 칠십오 이상부터 백. 자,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지금 저는 원래 이 채비 두 가지만 썼었거든요. 이십, 사십, 이십, 삼십 이렇게 두 가지만 썼는데, 요때 나폴리오 세븐 탔을 때 옛날 전 사무장님은 거의 뽕돌 단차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네, 십 센티미터 정도 주고 이 가지 단차를 거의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까지 주시더라고요. 사리물때라서 사리물때는 가지줄을 한 육십까지는 줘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쉽게 그냥 여러분들이 출조하실 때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도록 조류 세기가 사십 이하는 이십, 삼십 채비 쓰시면 될 것 같고, 사십에서 칠십오 사이는 이십에서 사십 네, 쓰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사리 물 때는 십에서 육십 이렇게 가지 채비를 만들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세부적으로 더 한 마리라도 더 많이 잡으려고 낚시를 하는 도중에도 조류가 느려지면 이 채비로 바꾸고, 빨라지면 이 채비로 바꾸고, 이렇게 이제 중간에 변경을 해서 쓰시는데, 요게 귀찮다, 나는 그냥 한 가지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조류 세기 사십 대는 이십, 삼십, 이십, 삼십, 조류 빠를 때 내가 출조를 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십, 사십 이렇게 챙겨가시면 되시고, 자, 사리 물 때도 뽕돌 단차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제 기준에서 이십, 육십 이렇게 해서 채비를 그냥 한 가지로만 쓰셔도 충분히 손맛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서 제가 또 이번에 낚시를 하면서 배운 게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은 어떤 뽕돌을 쓰고 계세요? 지금 뭐 형광 뽕돌, 뭐 블랙 뽕돌, 뭐 은색깔 그냥 납뽕돌도 있기는 한데, 저는 주로 블랙 뽕돌을 썼거든요. 이 블랙 뽕돌을 써야 뭐 쭈꾸미가 안 붙는다 이런 말이 있어가지고 블랙 뽕돌을 썼는데, 음, 형광 뽕돌 있으시면 써도 됩니다. 이날 이 나폴리오 전 사무장님이 백육십 마리 잡았잖아요. 그리고 다음날은 한 백오십 마리 정도 잡으셨거든요. 이틀 연작 타가지고 그분은 이 형광 뽕돌로도 이렇게 잡아냈어요. 그렇게 잡은 걸 보면은 솔직히 뽕돌은 아무거나 써도 된다 생각이 듭니다. 크게 형광 뽕돌이라고 쭈꾸미가 막 그렇게 많이 붙지는 않았다. 그냥 뽕돌도 그냥 개인이 좋아하는 색깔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형광 뽕돌도 굉장히 잘 먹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에기 컬러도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에기 컬러. 기본적으로 제가 요즘 오천항 쪽으로 출조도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배에 타면 꼭 한두 분씩은 굉장히 잘 잡는 분이 계세요. 그분들 에기 컬러를 보면 기본적으로 국방 플러스 tinsel, 요즈리 tinsel, 녹색 이 점 오 호, 수박, 날씨 좋을 때는 레이저까지. 그러니까 기본적인 색상인 것 같아요. 이게 이 색상은 거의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쓰시고 거의 내추럴 계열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냥 녹색 계열, 웬, 웬만해서는 다 녹색 계열을 쓰고 계세요. 잘 잡으시는 분들은. 그리고 에기도 많이 바꾸지도 않아요. 여기서 뭐 추가할 게 뭐 에이제이나 뭐 고추장, 고추장 한 요 정도만 쓰니까 많은 에기를 안 챙기셔도 됩니다. 그냥 내가 신뢰하고 있는, 내가 좋아하는 색깔의 에기를 그냥 몇 가지만 챙기셔도 충분히 손맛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갑오징어가 그냥 바닥에 있으면 계속 물어요. 그냥 예, 에기를 타긴 타겠지만은 그래도 제가 지금 올해만 갑오징어만 다섯 번째 출조를 하고 있는데 이 위에 세 가지 색상이 가장 인기가 많았고, 추가적으로 내추럴 색상, 고추장 색상 뭐 한두 가지 정도만 더 챙겨서 출조를 하셔도 충분한 갑오징어 마리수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번에 갑오징어 낚시를 가서 제가 이백오십 마리를 잡았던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번에 낚시를 가서 한 가지 에기로만 사용을 해서 이백오십 갑을 잡았습니다. 그 에기가 뭐냐면 일단 소개를 한번 시켜 드릴게요. 제가 작년부터 계속 갑오징어 낚시 나갈 때 쓰던 에기인데 시넥스 코리아 참수평 꼬마 에기, 이 국방색 한 가지로만 이백오십 갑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꼬마 에기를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실 수 있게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 해당 영상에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이벤트 참여는 끝이 납니다. 그 당첨자 발표는 제가 이십칠 일 날도 또 이벤트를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이번 영상은 제가 삼십 날, 구월 삼십 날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제 커뮤니티 란에다가 당첨자를 올려드리면, 제가 메일 주소 남겨드리면 거기다가 몇 가지 사항을 적어 놓을 거니까 그 사항 맞춰서 양식에 맞춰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